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트럼프 효과, 즉 트럼프 취임에 있어서 호재건은 이미 선반영이 된 것이다와 랠리는 시작하지 않았다, 여러 의견들이 분분한 가운데 낙관적이지 않고 현실적인 자료를 준비해봤습니다. 디스프레드 리서치, 트럼프 취임에도 시장 낙관은 다소 어렵다. 여러 전문가들이 시장 불확실성의 크기가 더욱 커질 거라고 말하고 있는 현재 심층적으로 분석해보겠습니다. 트럼프 후보의 당선 이후 암호화폐 시장과 뉴욕 증시까지 단기적인 상승세를 보여줬으나 여러 경제적인 요인과 정책적 불확실성으로 인해 마냥 낙관하고 있을 순 없다고 보여지죠. 현재 미국의 경제는 GDP 성장률이 3% 수준으로 탄탄한 경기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부양책을 집행할 만한 명분 자체가 부족한 상황이죠. 또한 미국의 부채 규모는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으며 2025년 임시 예산안 편성 당시 트럼프가 주장했었던 부채 한도 폐지안은 기각되기도 했습니다. 뉴욕 증시 또한 위험 신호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으며 S&P 500 지수는 23년 1월 이후에 약 60% 상승을 했고 현재 주가 수익 비율이 30.1을 기록하면서 역사적으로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라올 수밖에 없는 과대평가됐다는 해석이 제기되고 있죠. 긍정적인 경제지표가 인플레이션의 우려를 자극하면서 good is bad, 즉 호재가 악재로 변하는 현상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암호화폐와 뉴욕 증시 이 둘은 긴밀한 관계를 갖고 있죠. 트럼프 위원회에 500만 불을 조공했었던 리플은 웃고 있을 거고 트럼프의 최측근으로 들어가게 된 테슬라 또한 웃고 있을 겁니다. 다만 우리의 엔비디아의 경우 정권 교체로 인한 규제 강화 및 완화에 눈치를 보고 있는 상황이죠. 이처럼 지금은 공격적인 투자보단 전체적인 분위기를 살펴보고 앞으로 다가올 랠리를 준비하는 게 좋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은 과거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야, 이 종목은 잡았어야 됐는데 후회한 적이 있으신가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상승률은 근본도 없는 비상장 주식이 아닌 지금도 거래가 되고 있는 코스닥 종목이며 실제로 아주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줬던 자료입니다. 그리고 현재 수백, 수천 퍼센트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다시 찾아왔다면 이번만큼은 무조건 잡으셔야겠죠. 지금까지 어떤 채널에서도 상세하게 다룬 적이 없었고 여러 전문가들이 최소 500배에서 1000배까지 예측하고 있는 비밀 종목까지 어떠한 허황된 사실도 없으며 확인된 팩트와 근거 자료를 토대로 모든 걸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4년마다 딱 한 번 찾아오는 단 한 번의 기회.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인공지능과 트럼프 대선이 가져올 변화는 물론 여러분의 통장 잔고를 늘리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좋아요, 저 이거 하나 보고 힘내서 영상 만들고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먼저 AI는 인간의 학습 능력과 추론 능력, 그리고 지각 능력을 모방한 기술로 컴퓨터 과학의 한 분야입니다. 쉽게 말해 인간의 지능을 기계가 흉내내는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기술은 정보공학의 중요한 인프라로 자리 잡았으며 다양한 산업에서 필수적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미 영화나 드라마 같은 문화 콘텐츠를 통해서 AI를 접해왔기 때문에 이 개념 자체가 낯설거나 생소하게 느껴지진 않을 겁니다. AI가 실생활에서 활용되고 있는 대표적인 사례로는 자율주행 기술이 있으며 특히 전기차 기업의 테슬라는 자율주행 기술을 통해서 혁신뿐만 아니라 주가를 폭발적으로 상승시킨 대표적인 사례로 손꼽히고 있죠. 또한 챗GPT와 같은 AI 챗봇은 상용화가 되었고 많은 분들이 직접 경험하면서 활용하고 있는 기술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의문이 하나 생기게 되죠. 지금 AI 분야에 투자하는 게 맞을까요? 이미 너무 성장한 건 아닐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이 기회입니다. 왜냐하면 AI는 이제 본격적으로 완성형 단계에 들어서는 시점이고 투자금이 몰리고 있는 초기 국면에 진입했기 때문이죠. 먼저 올해 AI는 구글 검색 키워드에서 비트코인과 암호화폐를 제치고 관심도 1위에 올랐다는 부분도 그냥 넘어갈 수는 없을 겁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점은 기존의 AI 산업은 21년도부터 최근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제동이 걸렸던 시기가 있었는데 그 이유는 바이든 행정부가 AI의 안정성과 윤리성에 대해서 확보를 강조하였고 강력한 규제 정책을 도입했기 때문이죠. 이로 인해 AI 관련 사업들이 주춤했을 뿐만 아니라 투자 심리 또한 위축되는 현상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2025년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에 재선이 되면서 바이든의 AI 규제 강화 정책을 철회하고 기업의 자율성을 강화하는 등 그동안 막혀있던 AI 규제를 완화하는 정책들이 등장했죠. 이는 인공지능 분야에 새로운 날개를 달게 될 겁니다. 특히 트럼프의 AI 완화 정책은 앞으로 인공지능 발전을 막을 수 없는 핵심 요소가 될 것이며 그 속도 또한 더욱 빠르게 가속화되겠죠. 게다가 규제 완화 정책으로 인해 테슬라 역시 인공지능의 새로운 틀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틀에 전 세계 모든 투자기관은 물론 중동의 오일머니까지 열광하면서 시장 전체가 요동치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대사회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에선 스마트 센서, 사람들이 만든 컨텐츠, 모니터링 도구, 시스템 로그 등 다양한 곳에서 엄청난 양의 데이터가 쏟아져 나올 겁니다. 이렇게 되면 사람만으로는 이를 감당할 수 없게 되고 결국 인공지능이야말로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될 필수 기술로 자리 잡게 되겠죠. 따라서 AI에 투자한다는 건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놓칠 수 없는 절호의 기회가 될 겁니다. 특히 AI는 이제 미국의 정책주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는 점 또한 주목할 만하겠죠. 이 모든 걸 고려해 봤을 때 정책 테마주만큼은 절대로 놓쳐선 안 된다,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인공지능에 대해 조금 더 깊게 들어가자면 NPU나 머신러닝, 딥러닝과 같은 기술을 바탕으로 동작하는 AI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야 할 수도 있겠지만 이 부분은 다음에 AI 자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심화 영상으로 따로 찾아뵙는 걸로 할게요. 그럼 이제 AI 관련 종목에 투자를 해야 하는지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4년 전에 바이든이 당선됐을 때 폭발적인 상승을 이끌어냈었던 정치 테마주의 과거사를 살펴보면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정치와 AI 관련된 종목을 지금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2021년도 바이든이 대통령에 당선됐을 때 주요 정책들을 살펴보자면 경제와 환경, 그리고 기술과 복지 등 다양한 분야에 걸쳐 있었습니다. 특히 그의 정책 방향은 규제 강화와 환경과 기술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죠. 그 중에서도 재생에너지와 전기차 산업에 대한 대규모 투자 계획이 발표되면서 기존 산업에서 친환경 산업으로 전환을 강력하게 강조했었습니다. 전기차와 양극재 배터리 같은 키워드를 들으시니까 떠오르는 종목들이 있으실 겁니다. 당시 전기차와 배터리, 친환경 에너지 관련 종목들이 21년도부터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던 기억이 나시겠죠. 전기차 관련 종목들은 이미 너무 많고 잘 알려져 있어서 오늘은 따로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대신 친환경 에너지 관련 종목 중에서 눈에 띄게 상승했었던 두 가지를 소개해 볼게요. 바로 풍력 에너지 관련 종목인 CS윈드와 CS베어링입니다. 먼저 CS윈드는 20년도 3월 최저점인 7,711원에서 바이든이 당선되고 불과 한 달 만인 21년 2월에 최고점 10만 8천원까지 무려 1300%의 상승을 기록했죠. 다음으로 CS베어링은 20년도 3월 최저점인 1,460원에서 21년도 1월 최고점인 18,889원까지 약 1193%의 상승이라는 놀라운 성과를 보여줬습니다. 이처럼 정책 테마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기술인 AI가 겹호재로서 작용이 된다면 전문가들이 내다보고 있는 500배에서 1000배 그 이상까지도 기대해 볼 만하겠죠. 일단 일론 머스크 사진이 화면에 보이실 거예요. 너무 연관성이 깊은 종목이기 때문에 먼저 보여드리게 됐고, 추가로 트럼프 행정부의 정부효율부 수장으로서 일론 머스크가 발탁되었다. 벌써 이 두 사람의 관계도만 놓고 봤을 때도 폭등은 당연히 여겨지겠다 싶을 정도의 힌트로 보여지죠. 사람의 뇌라고 불리는 인공지능의 뇌, NPU 관련 기술력까지 가지고 있는 기업, 오랫동안 준비했던 히든 종목이니만큼 공개 영상에서 직접적으로 기업 이름을 말씀드리긴 어렵습니다. 이유는 정말 간단해요. 기존의 시청자 여러분들은 알고 계실 텐데 작년이죠. 사칭범죄 관련해서 너무 머리가 아팠어요. 그러다 보니까 공개된 영상에서의 종목명은 다소 어렵습니다. 하지만 희망하시는 분들께는 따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지금 화면에 보이실 텐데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하나 보내주시면 광고업자로 분류가 되어 있는지 스팸 설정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인증 절차로서 문자를 먼저 발송해주세요. 010-7532-7891. 문자는 제가 알아볼 수 있게 기회 이렇게 두 글자 작성해서 보내주세요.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잘 안 보실 수가 있으니까 다시 한번 좀 불러드릴게요. 010-7532-7891 문자로 기회 보내주시고 여기서 문자 보내셨다고 끝나는 거 아닙니다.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바로 다음 순서를 따라와 주세요. 업자로 분류가 되어 있는지 확인한 이후에 최대한 빨리 연락드리도록 할 텐데 문의가 너무 많아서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고 있다 보니까 다소 늦어질 수 있는 점 양해 한번 부탁드리면서 이렇게 제 연락을 받으시면 링크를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뭐 스팸 사이트나 보이스피싱 이런 거 아니니까 편하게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요. 자, 그럼 이렇게 이동이 되겠죠. 연결된 대화창에 문자를 남겨주신 휴대폰 번호 뒷자리 4개를 적어주시면 제가 500배에서 1000배까지도 예측되는 종목명과 종목에 관련된 정보까지 담겨져 있는 비공개 영상 링크를 남겨드릴 겁니다. 그럼 터치하셔서 시청해보시고 메리트 있어 보인다, 종목 한번 잡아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현재 이용 중이신 증권계좌에서 직접 매수를 하시면 되시고요. 간혹 유튜버한테 문자는 보내봤는데 연락받은 게 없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희 구독자님들은 모두 다 받아가셨습니다. 대신 이거 하나만 좀 기억해주세요. 저는 종목 공유를 빌미로 금전을 요구한다던가 이런 게 전혀 없으니까 제발 사칭 사기만 좀 주의해주세요. 진짜 머리털이 다 빠졌었습니다. 영상이 좀 길어졌는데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